안녕하세요. 자, 오늘 올리는 오늘 이십 문제 꼭, 어, 정리를 잘 해서 머릿속으로 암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에서 한 이십 점 정도 배점 나올 것 같다는 예상이 드네요. 오늘 하는 거 공부 열심히 하면 이십 점은 맞을 수 있다. 그러니까 백 점 만점에서 하루하루 공부하는 양이 한 십에서 십오 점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도 했는데 여러분 많이 틀리네요. 연속해서 두 번 꺼내서 구슬 두 개가 파란색이에요. 근데 꺼낸 구슬을 다시 넣을 때가 있고요. 꺼낸 구슬을 다시 넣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요걸 구분해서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출제율 팔십 퍼센트입니다. 자, 자 볼게요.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음, 파란 구슬 다섯 개, 빨간 구슬 세 개입니다. 그런데 연속해서, 아, 연속을 보면 여러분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 나 이거 연속 나오면 확률이 곱셈으로 풀어야 되는데 라고 적어주세요. 연속이면 다 확률이 곱셈입니다. 그러면 자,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어, 파란 구슬, 파란 구슬이 나오고 두 번째, 두 번째도 뽑는 거잖아요. 두 번째도 파란 구슬이 나오겠죠. 그래야지 파란 구슬이 국이 나온다 이제. 응? 파란 구슬이 두 개가 나오겠죠. 자, 연속 동작이기 때문에 자, 하나의 확률과 또 하나의 확률을 곱해주면 됩니다. 파란 구슬 나올 확률은 전체 팔분의 오. 두 번째도 꺼낸 구슬을 다시 넣으니까 또 다시 팔각 저기 구슬이 여덟 개겠죠. 그 중에 파란 구슬 또 다섯 개 되겠죠. 그 두 개를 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십사분의 이십오. 끝. 이렇게 간단해요. 이렇게 뭐 그렇게 어려운 문, 이런 것만 잘 이해하고 이런 패턴의 문제를 이해만 한다면 여러분 어떤 문제가 나와도 다 풀립니다. 이해가 지금 안 돼서 이런 문제만 계속 틀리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분모, 분모만 바뀝니다. 파란 구슬, 두 번째 파란 구슬 나올 확률이에요. 근데 문제는 꺼낸 구슬을 다시 넣지 않아요. 첫 번째 꺼낼 때는 여덟 개 중에 다섯 개가 파란 구슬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는 일단 구슬을 하나 뺐잖아요. 그럼 여덟 개에서 일곱 개로 줄어들었고 파란 구슬이 나갔잖아요. 그럼 다섯 개의 파란 구슬 중에서 한 개가 나갔기 때문에 칠분의 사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연속 동작이기 때문에 곱해줍니다. 오십육분의 이십 약분하면 어, 또 약분되죠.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자, 연속 동작은 곱하고, 자, 이거를 꺼낸 구슬을 다시 넣을 테니까 원래 있는 구슬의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숫자를 이제 곱해주게 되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근데 구슬을 꺼낸 걸 넣지 않았을 때는 처음에는 이거지만 구슬이 하나 빠졌기 때문에 팔에서 일을 빼고요. 파란 구슬이 빠졌기 때문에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만 남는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팔 번 같이 쉬운 문제를 왜 또 틀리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볼까요? 네, 이거 먼저 문제 볼게요. 두 눈의 차가 일인 경우 체크하라고 그랬잖아요, 선생님이. 네, 일단 뭐 두 개 주사위가 다르니까 A, B로 놓을게요. 뺐을 때 이제 일이 되는 가지수 해볼까요? 이것도 이제 막 어설프게 하게 되면은 이제 또 틀리는 거예요. 응? 잘 체크를 하고 제발. 이거를 그려놓고도 틀렸다는 거는 이거 체크를 또 잘못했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 규칙성이 열 개 나오잖아요. 자, 또 눈이에요. 그럼 앞에 확률과 뒤에 확률을 더해주면 됩니다. 앞에 확률은 삼십육 분의 지금 십 나왔잖아요. 다섯 개, 열 개 나왔죠? 자, 뒤에 확률은 이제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이. 차이가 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뭐 여덟 개 나오지 않을까요? 이쪽 파트에서 네 개니까 이쪽에서도 네 개 나오지 않을까요? 네 개잖아요. 이렇게 차분하게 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하면 어떻게 돼요? 약분하지 말고 더하세요. 약분하면 뭐가 되죠? 네, 십팔로 약분되잖아요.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건 더 쉬워요. 자, 이번에는 나오 고 했잖아요. 고 보면 이거, 이거 보자마자 확률의 곱셈이라 써주세요. 확률의 곱셈. 그러면 자, 갈라서 첫 번째는 사 이하의 눈, 주사위 하나에서 육 해가지고 첫 번째는 사 이하의 눈. 그러니까 사 이하의 눈이 뭐가 있어요? 일, 이, 삼, 사까지예요. 그럼 네 가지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수 사이에는 소수의 눈. 소수가 뭐가 있어요? 이, 삼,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쵸? 약수가 두 개인 수. 소수라는 건 이런 거 오, 칠, 십일, 십삼, 십사, 십칠, 십구 이런 것들이 소수예요. 안 나눠지는 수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두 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나와야 돼요? 곱해야죠. 자, 육분의 사와 육분의 이를 곱한다. 약분. 이는 사, 이, 사, 오, 육. 얼마예요?
약분 내가 어떻게 했니? 다시 육분의 사 곱하기 육분의 이, 삼, 삼, 구분의 이? 구분의 이가 아닌데. 삼, 삼, 구, 구분의 일. 약수, 확률의 곱셈 두 개. 이, 삼. 아, 이, 삼, 오, 세 개잖아요. 어, 선생님이 더 틀렸네. 미안해. 세 개로 가야죠. 선생님 피곤해서 정신이 없다, 얘들아. 자, 육분의 사와 육분의 이가 아니라 소수는 세 개입니다. 나처럼 실수하지 말고 세 개, 세 개로 들어가야죠. 이상하다 했네. 그러면 이는 사, 이, 삼은 육, 삼, 일은 삼, 삼, 이, 육, 이, 일은 이, 이, 일은 이 해가지고 전체는 얼마 나와요? 어, 영상 다시 찍을 뻔했다. 그치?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그러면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어렵, 어렵구나. 그래, 틀릴 수 있겠다. 조심하고. 자, 정리해 주시고요. 이십 번까지 하고 끝낼게요. 자, 이십 번은 이제 이거예요. 이걸 읽어보세요. 똑같은 거죠? 확률의 곱셈. 두 구슬의 색이 서로 다를 확률이래요. 서로 다를 확률. 그러면 뭐 이거 그대로 그냥 풀게요. 자, 첫 번째. 번호가 이제 두 개로 항상 갈라지죠. 그러면 A에서 음, 흰색으로 할까요? 흰색. 그리고 B에서는 검은색. 이렇게 나올 확률. 또는 A에서 검은색, B에서 흰색 나올 확률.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자, 해볼게요. 자, 이거 확률이 곱셈인가 이제 아시죠? A에서 흰색이 나와. 자, A 주머니 보세요. 여섯 개 중에서 네 개가 흰색이죠? B 주머니는 음, 아홉 개 중에서 네 개가 흰색이네요. 자, 이거 곱하기죠? 네, 말 안 해도 이제 알 거야. 그죠? 이는 사, 이, 삼, 육. 그러면 삼, 구, 이십칠분의 팔. 이렇게 이십칠분의 팔 이렇게 나오고요. 자, A에서는 검은색 나오게 해볼까요? 육분의 이. 자, B에서 흰색이 나오게 할까요? 구분의 오. 쭉 곱하는 거죠.
검은색, 흰색. 맞죠? 구분의 오. 그럼 곱하면 약분할까요? 이십칠분의 오 이렇게 나왔죠. 자, 이렇게 나와서 자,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일 번 또는 이 번이 나오겠죠. 지금 문제에 해당되는 답이 서로 다른 색이 나오려면 이렇게 일 번의 경우로 나올 수도 있고 이 번의 경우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또는 이 번이니까 그걸 이제 나온 확률 두 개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더해줘야겠죠. 네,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